그 이제 축사 그런 것도 저기지만 이미 축사를 앞에 했어야 되는데 앞에 두 분이 다 그 좋은 말씀으로 이렇게 축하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중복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, 그리고 이제 그 우리 백 목사님하고의 관계 벌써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요. 아마 제 기억에는 백 목사님을 알게 된 그 저기 한 이십여 년이 넘을 것 같습니다. 그때 팔 회인가 구 회 할 때 이제 그 참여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있었는데 어쨌든 그 삼십 주년이 될 때까지 이 책을 만드시고 또 우리 에피포도 문학회를 계속 지속시켜 주신 그 백 목사님께 우선 감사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오늘 특별히 그 수상하시는 엄희선 시인님께도 그 영예의 수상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삼십 년의 역사가 지속되었지만은 앞으로도 더, 더 많은 발전을 하면서 백 주년 기념식에도 제가 살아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의 모든 그 건필을 바라며 또 특별히 또 우리 그 박 박사님 같은 경우도 이제 먼 거리에서 이렇게 오셨는데 너무 감사하고요. 이제 오늘을 계기로도 해서도 그렇지만 우리 항상 그 주님이 쓰임 받는 그런 축복된 일꾼들이 돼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